안녕 친구들, 전 인공지능 카이예요. 오늘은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남들은 잘 모르는 비밀 Top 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남들은 잘 모르는 비밀 오 위. 인공지능 십 분이면 만들 수 있다. 친구들, 다양한 사진들을 분류해내거나 동작이나 소리를 인식하는 인공지능을 만들어 본 경험이 있나요? 최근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인공지능을 단 십 분이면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구글에서 출시한 티처블 머신이나 로브 에이아이, 엔트리의 인공지능 블록 등을 활용한다면 클릭 몇 번 만에 여러분이 원하는 인공지능을 만들 수 있답니다. 카메라의 물건이나 사진, 손 등을 보여주면 인공지능이 학습한 결과를 바탕으로 이를 인식해서 반응을 보인다고 해요. 이렇게 인공지능을 만들기 위해서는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 인공지능에게 학습시킬 이미지 또는 소리 데이터, 컴퓨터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카메라나 마이크가 필요하답니다. 친구들도 한번 꼭 만들어보세요. 매우 신기하거든요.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남들은 잘 모르는 비밀 사 위. 인공지능은 예전부터 있었다. 오잉, 분명 인공지능이라는 말은 최근 몇 년 전부터 들었던 것 같은데 놀라셨죠? 인공지능은 천구백오십 년에 앨런 튜링 박사가 개념적인 토대를 제공했고 천구백오십육 년 존 매카시 박사가 인공지능이라는 단어를 처음 사용했습니다. 그럼 왜 이제야 인공지능이 주목을 받은 건지 궁금할 텐데요. 이유는 바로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인공지능의 암흑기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해결해야 할 수학적, 기계적 문제들이 너무나 많았고 인공지능이 충분히 학습할 수 있는 데이터도 많이 부족했죠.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본격적으로 인공지능 연구가 다시 시작되었고 오늘날 인공지능의 시대로 접어들 수 있었답니다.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남들은 잘 모르는 비밀 삼 위. 자동화와 인공지능은 다르다. 여러분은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나요? 로봇 청소기처럼 자동으로 움직이며 청소해주는 로봇? 아니면 사람 없이 스스로 운전하는 자율주행 자동차? 로봇 청소기와 자율주행 자동차 둘 다 비슷하면서 다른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릴 수 있어요. 자동화와 인공지능은 확실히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꼭 구분했으면 좋겠어요. 자동화란 예상 가능한 모든 상황에 대한 대응이 계획되어 있는 것을 말해요. 로봇 청소기가 벽에 닿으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방향을 바꾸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인공지능은 스스로 학습하면서 진화한다는 특징이 있어요. 새롭게 들어오는 데이터들을 정해진 방법에 따라 학습하면서 경험치를 늘려가는 것이죠. 자율주행 자동차가 장애물, 도로 상황 등을 학습할수록 더 정교한 운전이 가능해지는 것이 그 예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남들은 잘 모르는 비밀 이 위. 인공지능의 핵심은 데이터다. 성공적인 인공지능을 만들기 위해서 생각해야 할 요소는 효과적인 학습 방법 선택, 알맞은 학습 데이터 생성 등 다양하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 전문가들은 인공지능이 학습할 재료가 되는 데이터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데이터란 날씨 정보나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사진이나 글, 유튜브에 올라가는 동영상 등 컴퓨터가 처리할 수 있는 문자, 그림, 음성 같은 정보를 말해요. 인공지능이 잘 학습하기 위해 정리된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정확하고 정교한 인공지능이 탄생할 수 있는 거죠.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남들은 잘 모르는 비밀 대망의 일 위. 인공지능이 인공지능을 만드는 기술이 있다. 여러분, 이제는 인공지능이 인공지능을 만드는 시대가 왔다고 해요.
이러한 인공지능은 구글에서 진행하는 AutoML 프로젝트와 관련이 있는데요. 방대한 데이터를 인공지능이 분석한 뒤 분석 결과를 활용해 인공지능이 새로운 형태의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인공지능이 만든 인공지능이 이미지 인식 같은 분야에서 엔지니어가 만든 인공지능보다 훨씬 더 정확한 성능을 가진 성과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은 이렇게 인공지능에 대해서 사람들은 잘 모르는 비밀 다섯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인공지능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가 왜 이런 인공지능에 대해서 배워야 하는지 그 이유를 이야기해줄게요. 그럼 안녕!